죽었으면 좋겠다. 죽었으면 좋겠다.
싫어하는 아는지 죽었으면 좋겠다.
언제 해?
오라고 뛰지 말고.
벌써 5분이야 얘들아. 5분이나 지났는데요?
어쩌라고?
어쩔.
내 선물은? 나 선물은? 선물 주세요!
우리가 선물이지.
아하하 맞지 맞지.
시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아 스바시바. 얘들아 나 이제 혼자 농협 가서 카드 만들 수 있다.
안 궁금한 사람.
저요.
그래 얘들아 너무너무 고맙고. 뭐 먹을래? 저녁에.
몰라 뭐 뷔페 들어가는 거야 우리.
네 즐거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너 뭐라고? 너 편집 언제 한다고? 아침에?
어.
그러면 그니까 계속 우리랑 있는 거냐고. 그 이후에.
어.
다른 애 친구들 안 만나?
그래 고맙다. 내일 보자. 아니 곧 보자.
진짜 웬일이야.
몇 시간 후에 보자.
야, 끝이야 진짜 이게?
아, 뭐하라고 그럼 또!
야.
왜?
야.
왜?
야 이놈아.
왜요?
어? 나 7시부터 자고 싶었는데 지금 몇 시간을 참아.
후유증 어디 후유증. 마젤토브. 오늘은 안지의 생일입니다, 여러분.
은지야, 우리 너네 집으로 쳐들어갈게.
곧 간다.
곧 간다.
하나, 둘, 셋, 뿅!
택배 왔습니다. 택배 왔습니다.
아니, 끝에서 소원 빌으세요.
우리 친구들 다 잘 되게 해주고.
아니, 소원 말하면 안 돼요.
나 어이없어서 눈물 나네 지금.
네가 정리할까?
우리는 뭘 거야?
하지 마세요.
당신은 디그디그에 헌신하겠습니까?
예.
얼마나 헌신하시겠습니까?
벌레.
얼마나 헌신하시겠습니까? 빨리 대답하세요.
오, 잡았어.
오.
야, 봤어 방금?
오.
잡았는데 안에 새끼 나온 거?
어.
와, 씨. 야, 나 벌레 잡았는데 안에 새끼 나왔다?
그러니까 어미는 죽고 새끼를 살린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애정 그 뭐지?
어디? 어디?
모성애.
모성애.
어디?
야야야야야야, 협박해, 협박해.
어디?
협박하라고.
아니, 어디 새끼가 나왔는데?
아니, 날라갔어.
아니, 이미 나 갔다 와.
어디에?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벌레 날라가서 이렇게 착 잡았는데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죽였는데 거기서 새끼가 한 마리 나왔어.
아니, 그러니까. 야야야, 빨리 협박해, 협박해, 협박.
아니 근데 아!
빨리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지금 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지금 해. 지금 해.
야! 팬티 벗어.
안녕하세요.
솔직히 진짜 놀랄지도. 솔직히 진짜 놀랄지도 몰라.
근데 원래 너가 있는 거긴 하거든?
근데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
근데 너가 쓸지 안 쓸지 모르겠다. 그냥 우리가 준 거라고 그냥.
진짜 비싼 거야. 눈 감아봐.
우리가 진짜 고민하면서 산 거거든.
만져봐. 뭔지.
아이 구라치네. 아 구라치지 마 진짜. 안에 뭐 다른 거겠지. 뭐가 들쌍달싹한데 새 거가 아니구만. 야 이렇게 가볍다고? 이렇게? 야 니네 구라칠 걸 쳐라.
내 노래 불 어떻게 알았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기호 2번 이영서입니다.
기호 1번 박민지입니다.
기호 3번 이만입니다.
정말 블루투스 스피커를 정말 갖고 싶었어요. 정말 혼자 자취하니까 정말 누군가의 목소리도 듣고 누군가의.
자, 그리고 저 하나 더 있어요.
아, 예. <laughs> 이거 만들었어? 아니 진짜?
야!
야!
두 장밖에 없는데?
어? 진짜? 진짜로?
어.
우와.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참 좋네요. 참 어른이라는 느낌의 정말 이제 어른이 정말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저 20살이잖아요.
맞아요.
네.
아, 잘했네.
뭐야? 아니, 너 진짜 정성스럽게 했다.
니 진짜 대박이다, 환희야.
영서야!
잘 먹을게.
그래, 맛있게 먹어, 얘들아.
난 이거.
너 뭐하니?
<laughs> 나 어이가 없어. 야, 캔들. 캔들인 것 같습니다. 냄새가 일단 냄새가 작살나요.
하나, 둘, 셋, 짠!
냄새가 정말 작살나.
잘 먹을게. 생일 축하해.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냄새가 작살나고 한번 뜯어볼게요.
뭐야, 핫도그 몇 개 있어?
세 개.
그럼 생일인 사람이 있어?
아, 근데 진짜 대박이야.
쟤 싫어한대, 핫도그 원래 싫어한대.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진짜 신발이.
진짜 이걸 봐? 좋아, 나. 야, 준비한 대로 빨리. Well, we are. Yeah, so, we are in.
둘, 셋, 넷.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난 지금.